자녀가 되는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사를 오늘 안 했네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또 한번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한 번 더 인사할 때는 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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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요즘 관심사가 뭐냐면 이제 따뜻한 교회가 어떻게 이 도시에서 정말 따뜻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이번 해 표어처럼 정말 구체적으로 그 일을 그려갈 수 있는 그림이 내게 생기면 좋겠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그런 그림들을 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립 8주년 예배가 3월 첫 주에 있을 예정인데 8년을 돌아보면서 또 그리고 우리 따뜻한 교회가 앞으로 어떠한 그림을 구체적으로 그려야 될지 생각해 보면서 계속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이 도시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 그런 부분들을 계속 묵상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 주시는 생각이 뭐였냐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강하게 하나님 말씀해 주셨는데 되게 구체적인 어떤 그림을 주님께 보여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님이 요즘에 저에게 좀 사뭇 다르게 말씀하시는 것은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되게 구체적인 어떤 지침으로 저에게 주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주님의 그런 어떤 강한 확신, 마음속에 드는 그런 강한 어떤 음성을 제가 들으면서 이제 기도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갖게 됐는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우리가 주기도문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 그러니까 주님이 하셨던 기도고 또 제자들이 가르쳐 달라고 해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가 외우고 있는 주기도, 주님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주기도문을 왜 주님이 제자들에게 알려주셨는가에 대한 배경을 제가 이제 사실 알고 있죠. 그래서 기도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주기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그리고 왜 그걸 가르쳐줬는가를 이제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이제 누가복음을 제가 계속 강의했기 때문에 그 누가복음의 배경 속에서 이제 그것을 이해할 수 있었죠.
이제 복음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실 다양한 관점을 가진 저자들이 한 가지 사건이나 또 어떤 가르침이나 어떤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은 어떤 사건에 대해서 똑같은 기록이 남아 있을 수 있지만 똑같지만 다른 관점에서 기록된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표면적으로 볼 때는 왜 이게 다르지? 이렇게 생각되는 것도 사실 많이 있고요. 그러나 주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어떠한 사건이나 가르침에 대해서 인간의 언어로 한 관점으로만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모든 면들을 이해해야만 되는 그런 부분들을 다양한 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좀 이해하면 풍성하게 이렇게 복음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태복음을 우리가 쭉 훑어나간다 하면 그 사건을 다른 관점이 아니라 마태의 관점에서 일단 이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보는 게 너무 중요하고, 또 누가복음을 찾아볼 때는 누가의 관점에서 우리가 그거를 좀 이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저처럼 갑자기 주기도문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 기도에 대한 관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제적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주기도문 주님 왜 주셨을까? 이제 이렇게 관심을 갖다 보면 이게 지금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주기도문을 소개하는 저자가 왜 이 기도를 소개하는지가 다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그런 관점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이제 또 우리 주기도문이라는 것을 좀 이해하기가 좋은 거죠. 그런 면에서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제 누가복음을 배경을 너무 잘 아니까 누가복음의 배경에서 이제 주기도문을 이해하게 된 거죠. 좀 더 설명드리면 누가복음은 주기도문을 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줬냐고 물어보냐면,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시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보게 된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물어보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가르쳐 준 게 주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당시에는 각 그 공동체마다 기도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유대인 공동체에도 기도가 있었고, 유대인 공동체에서도 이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기대하는 새로운 어떤 분파 공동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공동체들마다 각자 그 공동체의 기도문을 만들었어요. 예수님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회복 운동에 사실 신적 기원을 가지신 분이긴 하지만, 적어도 인간의 역사 속에서는 어떤 운동의 하여튼 지류로 나오는 겁니다. 우리의 역사, 우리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세례 요한의 분파 중에 하나로 예수의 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하는 이 새로운 회개의 운동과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될 것이라고 주장하게 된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언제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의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그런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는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종류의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복 정도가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운동의 시발점으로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쳐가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예수의 제자들이 다른 유대교 분파들의 하나님 나라 운동과 비슷하게 예수를 따라다닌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점점 좀 다르다는 걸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게 뭔지도 궁금한 거죠. 그러니까 저 유대교 공동체의 하나님 나라 운동이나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서 이제 예수의 제자가 됐으니까 세례 요한이 지금 이끌고 있는 운동과 다른 예수님이 이끌어가고 있는 지금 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도대체 무엇인지 알기 원하는데 제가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배경에서 물어본다는 거죠. 왜냐하면 세례 요한도 이렇게 기도가 있는데 왜 우리는 기도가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기도문을 달라고 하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이 기도문을 통해서 제자가 요청하고 있는 건 뭐냐면 도대체 우리가 꿈꿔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도대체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기도 제목 나누죠. 기도 제목 나눌 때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알게 되는 게 뭐예요? 그 사람의 꿈이 뭐지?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지? 그 사람이 무엇을 기대하지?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상당하게 그 사람을 알게 하죠. 왜요? 그 사람의 그림이 뭔지를 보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 기도문이라는 건 그만큼 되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라고 사실 물어보는 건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바라야 합니까? 우리가 무엇을 꿈꿔야 됩니까? 이런 의미죠. 바로 그런 걸 물어본 거고 예수님은 그런 의미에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새롭게 탄생한 예수와 함께 새롭게 탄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꿈꿔야 되는 꿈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이제 그 기도에 대한 관심 중에 이제 주기도문의 배경으로 이제 마태복음을 또 이제 제가 살펴보게 된 거죠. 근데 마태복음에 보면 똑같이 주기도문이 나오는데 이 주기도문이 소개되고 있는 배경이 완전히 달라요. 마태복음은 산상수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특별한 예수의 가르침을 설명해 주시고 있는 산상수훈의 본문 중에 이 주기도문이 등장하는데, 산상수훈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나와요.
6장, 7장. 그런데 이 산상수훈의 아주 핵심, 6장의 핵심에 이 주기도문이 나옵니다. 그 구조를 분석해 보면요, 굉장히 치밀하게 마태가 이 마태복음을 썼고 이 산상수훈도 썼는데, 이 산상수훈의 어떤 가르침을 이렇게 히브리어의 어떤 문학적 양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렇게 가운데 배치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가운데에 뭐가 있냐면은 주기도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하는 건 뭐냐면, 새롭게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앞으로 지켜나가야 할 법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는 그냥 애굽의 노예였다가 하나님께 구원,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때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는 건 뭐였냐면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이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율법을 받아가지고 율법을 설명해줘서 그들이 아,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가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것처럼, 지금 이제 예수님이 이 산에 올라가서 이 사람들을 향해서 가르치고 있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이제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가를 알게 해주는 의미가 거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산상수훈의 내용들은 사실은 그동안은 너희들이 율법을 지켜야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돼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내 방식과 내 어떤 공로로 그렇게 돼야 돼, 될 수 있어 라고 생각했던 자들에게 그것이 가능하지 않다는 걸 사실 보여주는 거예요. 산상수훈의 이야기가 여러분 가능한 이야기, 가능하지 않은 얘기예요? 거의 가능하지 않은 가르침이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를 믿음으로 그걸 가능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야 될 삶을 가르치고 있는데 그 중심에 뭐가 있다고요? 기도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주님이 새로운 나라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일의 핵심, 이제 너희들이 원수를 사랑해야 되고 가난한 내 뺨을 찬 자에게 돌려서 뺨을 맞아야 되고 뭐 오리 가자는 심리 가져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런 일을 하라고 말하거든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고 막 하라고 하고. 근데 이거를 다 어떻게 하냐고요. 근데 거기에 중심에 기도가 있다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힘으로 그것이 가능한 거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가르침을 오늘 지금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 다시 말하면 결국에는 사실 배경이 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이 기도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왜 해야 되냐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돼가는 거예요. 누가복음에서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꿈이 꿔지기 때문에 그렇다면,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능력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는 걸 마태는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결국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도록 형성하는 게 기도인데, 그런 본문의 배경을 이해하면서 우리가 이제부터 주기도문을 저희가 공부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배경적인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앞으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살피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마태복음에서는 그러면 이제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주기 전에 왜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주게 되는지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원래는 잘못된 지금 기도를 가르치는 문맥이에요. 그래서 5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도하지 말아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어떻게 기도하지 말래요? 외식하는 자처럼 하지 말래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위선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를 대단하다 생각하고 칭찬하니까 그거 좋아서 기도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을 의식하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6절에 나오죠? 우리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어떻게 기도하래요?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이 막 보니까 사람들이 칭찬해 주겠지 하면서도 안 되고, 사람이 막 안 보면 안 해야지 이렇게 안 하고, 사람을 의식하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기도해야 된대요? 예수님이 아버지를 의식하래요. 사람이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버지를 의식하래요. 아버지를 만나고 싶어 해서 아버지께 은밀하게 나아가서 아버지께 기도하래요. 우리를 보고 계시는 그 아버지를 의식하면서 기도하래요. 이게 지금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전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자들은 어떻게 기도하냐면 자꾸 사람들을 보는 데서 막 기도하면서 내가 기도하고 있어라는 걸 보여주는 방식으로 기도했대요. 근데 그건 기도가 아니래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들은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대요. 어떻게 기도해요? 아버지를 의식하래요. 너희 하늘 아버지를 의식하면서 그 아버지를 만나고 싶고 아버지께 나아가 아뢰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이 기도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두 번째 하지 말래요. 뭐예요? 중언부언하는 기도하지 말래요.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중언부언 뭐예요? 말을 그냥 계속, 말을 단어를 계속 계속 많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쉼없이 계속 계속 말하는 거예요.
막 중얼중얼거리듯이. 근데 이렇게 하지 말래요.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다가 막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번 하면 잘못됐다는 뜻이에요? 아니죠. 그 마음의 중심에 아무런 생각이 없는 거죠. 특별히 그들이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들이 왜 그렇게 하는지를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 것이 기도고 그렇게 많이 하면 기도를 들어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새가족들 중에 그 새가족들이 처음에 많이 저한테 물어보는 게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아, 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근데 막 기도하는 거 보니까 어떤 사람 막 이렇게 방언하면서 기도하는 하던데 나도 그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저한테 물어봐요. 왜 그걸 알고 싶냐고. 아, 막 기도를 이제 뭔가 이렇게 그런 체험들을 해야지 뭔가 기도 응답도 더 나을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그 기도의 잘못된 방식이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새가족들의 그 마음 안에도 종교심이 있는 거예요. 뭔가 내가 해야 하나님 응답하시겠지. 그죠? 내가 정성을 쏟아야 신이 나한테 감동하시겠지. 이런 마음이 인간의 모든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기도하고 싶지 않고 막 이왕 왔으니까 막 그 특별한 막 그 언어로 막 기도하면서 막 말 계속 빨리빨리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주님이 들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 사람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성경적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하지 말래요. 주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말래. 니네들이 지금 그렇게 기도하는 거 잘못됐어. 그렇게 해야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는 거 잘못됐어. 그러면서 뭐라고 가르쳐요? 어떻게 기도하래요? 자, 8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뭐 어떤 식으로 기도하래요? 어떤 식으로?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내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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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야 응답받겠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내가 필요한 거 다 알고 계셔. 하나님은 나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너무너무 내 필요한 거 다 알고 계셔.
꼭 기도하래요.
요점이 뭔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을 의식하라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하느냐, 내가 어떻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느냐가 중요한 거고, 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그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라는 걸 인식하면서 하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엄청 기도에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 잘못된 기도를 교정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점검해야 돼요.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다.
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버지를 만나고 싶다 여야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통해서 얻고 싶은 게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만남이란 말이에요. 만남의 기쁨. 이게 기도의 목적이어야 해요. 그래야 기도가 발라진단 말이에요. 기도를 지금 많이 하라고 그랬어요? 바르게 하라고 그랬어요? 바르게 하라고. 여러분, 너무 우리는 손해보는 거야. 아니, 많이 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laughs> 많이 하는데 잘못되면, 그렇죠? 바르게 많이 해야 돼. 바르게 많이, 그렇죠? 바르게가 뭐예요? 아버지를 만나는 그 기쁨 때문에 가야 돼요. 기쁨 때문에. 두 번째, 어떤 방식으로 해야 돼요? 내가 이렇게 많이 싼 만큼 나한테 할 수밖에 없어. 이런 조건과 거래 방식으로 기도를 하래요? 아니면 주님이 이미 필요한 것을 알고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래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쌌으니까 나는 하나님 나한테 할 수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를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를 실망하게 됩니다. 기도하면서 내 뜻이 많기 때문에, 내 방식이 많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 변화가 안 되고 기도를 통해 응답을 받지 못해요. 주님이 이미 나를 사랑하셔서 있어야 할 걸 다 안다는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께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님이 이미 다 아시는데 뭐하러 기도하지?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끝까지 잘 들어야 되는데, 야, 네가 필요한 거 이미 알고 있어. 그러니까 기도할 필요 없어. 그렇게 했어요? 아니면 이미 너가 필요한 거 하나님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해 했어요. 9절에 보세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상하잖아요. 주님의 필요한 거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왜 기도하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주님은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럼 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왜 주님은 우리 필요한 거 다 알고 있는데 기도를 하라고 하실까요? 여러분, 기도를요, 사람들이 기도 안 하면 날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마음 때문에 기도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내가 지금 권사 되려면 기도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 안 돼요. 그리고 누가 압박을 줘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기도를 왜 해야 된다고요? 주님을 만나고 싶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양육반 신청, 제가 신청서 제가 하라고 했죠? 몇 명 지원했다고요? 3명. 이게 우리 현실인 거예요. 현실. 자발적으로 우리는 못해요. 우리 인생이 엄청 바빠요. 그렇죠? 우리 자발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거의 대부분 우리는 압박이 받아야 돼. 압박을. 막 압박을 줘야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훈련이 어떻게 되냐면 압박으로만 해요.
우리는. 제가 그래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 제 얘기하는 건데 압박을 줘야만 한단 말이에요. 압박을 줘야. 근데 이게 저도 알거든요. 여러분에게 더 압박을 해야 더 많이 하는 거 내가 모르는 게 아닌데, 근데 그걸 왜 안 하고 싶냐면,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계속 거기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성장이 없고 계속 거기 압박을 해야만 되는 자녀, 계속 그런 자녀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1주차, 2주차에 강압하지 않을 때 지원하는 게 가장 성숙한 사람이 되는 방법. 그렇죠? 이제 3주차 되고 4주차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막 전화해요, 막. 그럼 또 해! 이게 너무 익숙한 거예요, 우리는. 근데 이런 방식이 익숙해지면 안 된다. 일단 성숙해지려면 그러면 안 된다. 주님의 자녀가 되면 그런 방식이면 안 돼요. 무조건 기쁨이 뭔지를 찾아야 돼요. 뭐 광고가 나오잖아요. 아, 주님 앞에 기도를 해야 돼. 그러면서 내가 이걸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주님 앞에 응답을 받아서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나한테 전화 안 오냐 안 오냐가 응답이야. 계속. 그래서 요즘에 지금 러닝을 하고 있어요. 러닝. 러닝을 왜 하냐면 우리는요, 사람들과의 경쟁 때문에 해요. 더 잘 돼. 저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저는 혼자 하면 절대 못 뛰는데 이 사람들이 같이 계속 뛰는 거 올리니까 막 경쟁이 돼. 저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너무 인생이 바쁘고 누가 PT 받아야 또 운동이 되고 옆에서 막 그렇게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 거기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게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도대체 왜 그렇게만 살아야 되냐 이거 우리가. 주님의 기대는 그게 아닌데 왜 그게 기대가 아니냐면 주님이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잖아요. 기도하게 하시잖아요. 자발적으로 기도하게 하시잖아요. 그 기쁨을 알아서 그 기쁨을 발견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을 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내가 자유의지를 줘가지고 왜 죄를 짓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죄지라고 여러분 자유 주셨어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 우리에게 왜 자유를 주셨어요? 죄를 지을 수도 있는데 안 짓는 걸 주님이 보고 싶은 거지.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죄를 안 지을 수밖에 없게 만들었어요. 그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만드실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보기 좋은 것들 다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으면 되지 굳이. 그냥 지금도 그냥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딱 해버리면 되잖아요. 안 하잖아요. 만드셨을 때도 하나님이 그냥 우리 죄 짓지 않게 만들면 되잖아요. 왜 그렇게 해요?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 자유를 줘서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선택을 하는 우리를 주님이 보고 싶은 거죠. 주님은 바로 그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고 싶은 게 주님의 꿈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주님의, 우리가 이렇게 뿅 변했으면 좋겠지만 주님의 기대는요, 우리가 변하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건지 아시겠어요? 주님 우리가 동역하기 원하세요.
주님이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 만들어가기 원하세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면 기도하래요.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는 자녀가 된대요. 기도하는 중에 자녀가 된대요. 자유가 곧 능력은 아닙니다. 우리가 자유가 있다고 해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자유가 하나님과 만날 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자유를 가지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왜 해야 되냐면은 기도 안 해도 하나님 필요한 거 다 알아요. 근데 왜 기도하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일하고 싶은 거거든요. 이게 태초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자유가 하나님과 만나야 됩니다. 우리의 자유 의지가 하나님과 만나야 됩니다. 그것이 기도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는 거예요. 먼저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회복 운동에 우리를 참여케 하십니다. 따뜻한 게 여러분, 복음의 온기를 도시에 채우는 게 여러분 사실 가장 쉬운 게 뭐예요? 가장 가장 핵심이 뭐예요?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내가 그렇게 되게 원하는 거죠. 여러분, 제자가 되는 것의 핵심은 기도입니다. 세례를 받을 때 초대교회에서는 세례교육을 했어요. 세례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를. 그리고 세례를 줬어요. 세례를 받는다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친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되는 것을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례 교육을 할 때 주기도문을 가르쳤어요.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어요. 교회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에요. 왜 기도하는 집이에요? 만민의 왜 기도하는 집이 교회예요? 기도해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교회를 통해 이루시거든요. 기도하는 자가 제자거든요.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이미 자녀지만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풍성한 자녀를
거예요. 제가 금요일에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여러분, 나와 예안이는 법적으로 그냥 이어진 관계예요. 얘는 내 자녀예요. 그렇지만 얘가 나와 말하고 대화하는 그 관계 속에서 실제로 자녀와의 관계를 누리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자녀여도 해외에서 10년, 20년 떨어져가지고 교제가 없으면 법적으로 그 자녀의 그 관계가 깨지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관계를 누릴 수 있어요?
가능하지 않아요. 제가 금요일에 설명드렸지만 제가 자녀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것도 있지만 자녀라는 것을 내가 기뻐하면서 하게 되는 것이 있어요. 그 관계 때문에 하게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바르지 않은 관계를 맺으려고 할 때 얘가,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변하지 않는데 얘가 아버지를 예를 들어서 함부로 대하거나 얘가 아버지한테 전혀 그렇게 대하면 안 되는 태도로 나한테 있을 때 그 관계는 조금씩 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런 방식으로 어떻게 응답이 일어날 수 있냐고요. 실제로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일어난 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가는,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저한테 정말 그런 마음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을 요즘 결단하고 있지만 제가 이제는 모른 척할 수 없을 만큼 기도해야 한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평일 저녁 8시가 되면 여기서 기도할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해야만 합니다. 나 그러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거지만 하고 싶진 않아요. 여러분이 그런 방식으로 기도하지 원치 않아요. 주님을 만나고 싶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처음부터 안 된다고요. 아기가 처음부터 성숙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내가 기도를 즐거워할 만하게 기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1년 동안 우리 경건 생활을 점검하면 가장 약한 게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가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기도가 즐거워지는 거니까. 여러분, 아직 즐겁지 않으면 여러분 훈련해야 되는 거죠. 제가 이제 후퇴할 수 없어서 결단하지만, 어렵게 결단했지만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안 되면 금요일날 하루라도 나와서 기도하면 좋겠어요. 의무가 기쁨이 될 때까지 정말 기도를 통해 자녀 다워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